이제 보면 10개의 제비 중에서 4개의 당첨 제비가 있다. 10개 중에서 3개의 제비를 날아다니는 제비 아니고 제비를 뽑을 때 당첨 제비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 했을 때 그 확률 변수 X가 1보다 작다, 1보다 작거나 같아. 그러면 0, 1 이거 두 개겠지. 0, 1 두 개. 그럼 여기서 한번 보자고. 일단은 내가 돈이 떨어져서 돈을 여기 봐봐. 이 은행이거든. 돈을 은행에다 넣고 이제 다시 시작해. 돈을 은행에 넣었다 분명히. 자, 넣고 이제 하나도 못 뽑을 확률은 전체 잘 안 보이네. 글이 너무 작음해. 전체 10C3이지. 10개 중에 3개가 당첨 제비 있으니까. 거기서 뭐냐, 하나도 못 뽑는다라는 거는 당첨 제비 아닌 것을 3개 뽑는단 말이야. 6C3 맞나? 요 계산하면 6분의 1이야. 맞지? 그 다음에 한 개 당첨 제비를 뽑는 거는 전체 10C3에서 아닌 것이 6개 중에서 2개 뽑고 6C2 당첨 제비 4개에서 당첨 제비 하나를 뽑는 걸 말해. 그지? 그러면 2분의 1이 나와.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면 답이야. 무슨 말인고 과연? 요거 있잖아. P, X 1보다 작거나 같아 이 말은 결국은 이산 확률이니까 딱딱 떨어져 있어. 0개 아니면 1개다 이 말이야. 그걸 두 개 더하면 돼. <clears throat> 뭐 이것까지 자세하게 구할 필요는 없고 0과 1을 구하면 돼. 그래서 은행에서 다시 돈을 찾을게. 응.